미니컴퓨터 추천 BEST 삼 최대 오십사 퍼센트 할인. 인텔 셀러론 샤트리 T8 플러스 미니 피씨는 정말 훌륭한 선택이에요. 상업용으로도 적합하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삼 점 사 기가헤르츠의 프로세서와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는 일상적인 작업을 부드럽게 처리해주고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는 저장 공간 걱정을 덜어줍니다. 듀얼 랜과 와이파이 오 기능 덕분에 인터넷 속도도 안정적이에요. 디자인도 아담하고 세련돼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윈도우 십일이 기본 설치되어 있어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방화벽 서버 기능은 보안에도 신경 쓴 점이 좋아요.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 강력 추천합니다. 인텔 셀러론 N 백 Chatreey NAS 미니 피씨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구성되어 있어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해도 끊김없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듀얼 이 점 오 그램 랜 포트 덕분에 네트워크 속도도 빠르고 안정적이에요. 윈도우즈 십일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상업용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답니다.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성능이 뛰어나 가정에서나 사무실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훌륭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T nine 인텔 Alder Lake N 백 미니 피씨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초소형 디자인이지만 성능은 기대 이상이에요. 삼 점 사 기가헤르츠의 강력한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 덕분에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해도 버벅임이 없답니다. 특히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듀얼 에스에스디는 저장 공간 걱정을 덜어줘서 정말 편해요. 윈도우즈 십일이 설치되어 있어 사용하기도 쉽고 포케이 육십 헤르츠 출력 기능 덕분에 고화질 영상을 즐기기에 딱이에요. 알지비 출력으로 나만의 색다른 분위기도 연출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상업용으로도 사용하기 적합한 이 피씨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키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공간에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T nine 강력 추천합니다.